다음으로 알려드릴 자격증은 설비보전산업기사입니다. 일단 기계정비산업기사에서 자격증명이 변경이 되어 내년부터는 설비보전산업기사가 되며 기계정비산업기사에서 실시했던 필기와 실기시험 과목 모두 변경이 됩니다. 우선 변경 전에는 공유화 및 자동화 시스템, 설비 진단 및 관리, 공업 계측 및 전기전자 제어, 기계정비 일반 이렇게 4가지 시험 과목이 있었지만 이제 2025년부터는 공유화 및 자동 제어, 설비 진단 및 관리, 기계보전 용접 및 안전관리 이렇게 3가지 시험 과목으로 줄어들게 됩니다. 실기 또한 시험 과목에서 변경이 될 예정인데요. 작업형으로 기계정비 작업을 실시했지만 내년부터는 설비 보전 응용 실무를 시험 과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기존에 기계정비산업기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분이라면 자격증 명칭부터 필기, 실기 시험까지 전부 변경될 예정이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길 바랍니다.